일주일가량 바다에서 조업을 마친 통발어선이 속초항에 들어왔습니다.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무게의 상자마다 얼음과 함께 붉은 대게가 가득 담겼습니다. 이번 조업으로 어선 한 척이 잡아온 양은 십이 톤가량입니다. 조업 부진으로 강원도의 붉은 대게 어획량은 연간 육, 칠천 톤 수준으로 십 년 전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먼 바다까지 나가서 붉은 대게를 잡는 근해 통발어선은 강원 동해안에만 열세 척이 있는데 올해에만 두 척이 조업 자체를 포기한 상태입니다. 조업이 부진한 이유는 가장 큰 수요처인 냉동 가공업체의 가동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자원이 확보는 돼 있습니다. 확보돼 있는데 지금 국제적인 정서에 의해서 뭐 지금 수출이 잘 안 되고 안 되다 보니까 어가 하락이 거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잡아온 붉은 대게는 바로 양양 지역 공장으로 옮겨져 가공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업체의 냉동 창고에는 재고품이 가득하고 작업량도 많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관세 조약 때문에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 주문, 주문이 다 막힌 상태. 재고가 많고 이제 물건이 안 빠지다 보니까 이제 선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원료 같은 경우에도 양제한 같은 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선박 입장에서도 수입이 줄어들 거고, 그다음에 가공 일자도 줄어드니까 그 일하시는 분들도 이제 가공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붉은 대게는 속초시 수협 위판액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직간접 종사자 천 명의 산업 규모는 천억 원이 넘는 속초 양양 지역 대표 산업입니다. 경북 동해안도 붉은 대게 산업이 타격을 받으면서 올해부터 학교 급식이나 대기업 마트에 납품하는 등의 소비 촉진에 나서고 있습니다. 강원권 통발업계는 위기 극복을 위해 정부가 붉은 대게를 수매나 소비 촉진을 지원할 수 있는 대중성 어종으로 선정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